자, 올림포스 독해기본 일 사 강 삼 번 텔레비전이 스포츠 산업에 미친 영향 볼게요. 자, 라디오가 제공했습니다. 원동력을 to solidify the era of patronage. 후원의 시대를 결속시키는 원동력이 된 거야. 자, 강화시켜준다는 맥락도 있기 때문에 결국 라디오를 통해 우리가 막 홍보를 하게 됐던 그 시기에 이런 후원의 시기를, 아, 후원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니까 그걸 강화시켜주는 원동력이 됐다라는 거죠. 하지만 invention that soon followed, 곧 바로 따라왔던 발명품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날까지 가장 강력한 커뮤니케이션 medium, 의사소통 매개체로 남아있죠, 남아져 있습니다. 자, 어떤 매개체냐면 influence, 영향을 주고 aided, 도와줬습니다. 스포츠의 발달을 도와주고 영향 끼쳤던 어떤 의사소통 매개체로 남아 있습니다. 누가 알았겠는가? What sportscaster인 빌 스턴이라는 사람이 의구심을 갖고 천구백삼십구 년에 설명했던, 소개했던 그것이 would enhance, 향상시킬 줄 누가 알았겠느냐? 성장과 발달을 sports marketing practices for decades, 수십 년 동안 그런 스포츠 마케팅의 실행에 있어서 성장을 시키고 발달을 향상시킨 게 이 사람이 의문점을 가지면서 소개했던 것일 줄 누가 알았겠는가? 자, 이 사람이 의문점을 갖고 소개시켰던 것은 바로 디스플레이 플랫폼인 티비라는 겁니다. Though airing two average baseball teams battling for fourth place, 사 등 자리입니다. 사 등을 위해 싸우고 있던 두 개의 평범한 야구팀들을 방송했지만 provided the incre- incredibly formidable and profitable union, 이 TV 플랫폼은 제공했습니다. 우리 제공했다의 동사 표시가 없어서 체크 한번 해주고, 뭘 제공했냐? 놀라울 정도로 강력한 그리고 수익성이 되는 어떤 결합체를 제공했다라는 겁니다. Between 스포츠와 미국 대중 사이에 이런 결속, 즉 대중들은 스포츠를 좋아하고 스포츠가 대중에게 퍼지게 하는 그런 결속이겠죠. 근데 여기에 수익도 있고 굉장히 강력했다라는 거지. 자, 티비는 제공했습니다. 수단을 스포츠 조직이 to expand 할 수단이고요. 자, 두 번째는 목적어 일 번, 목적어 이 번인데 독특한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마케터들이 engage 할 기회를. 다시 합쳐서 보면, 자, <coughs> 스포츠 회사들이 시장 진출을 확장시킬 수 있는 방법을, 수단을 제공했고 이런 마케터들이 그들의 대중들을 사로잡을 독특한 기회 또한 제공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TV 사시죠? 티비로 모든 스포츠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대중을 사로잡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지. 개념 of a big A picture being worth a thousand words. 사진은 수천 개의 단어의 가치가 있다라는 그 개념은 become reality, 현실이 되었습니다. 어떤 현실이야? With invention and its intervention and presentation of sports. With invention과 함께, 발명과 함께, 그리고 그것의 개입, 어, 스포츠로의 개입이겠죠. 그리고 스포츠의 presentation, 발표, 표현의 표현과 함께 어, 현실이 됐죠. 왜? 그냥 수천 개의 단어를, 즉 라디오로 스포츠 중계를 듣는 것보다 우리가 그림을 보는 게 훨씬 더 낫단 말이야. 그치? 좀 더 생동감이 있으니까. 어, 그렇게 해서 텔레, 텔레비전이 어, 스포츠 산업에 큰 영향을 미쳤다라는 내용입니다.